사회적 확인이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거는 잘 읽어봅시다. Social validation, 사회적 확인. 사회적 확인은 means 의미합니다. Certain beliefs and values are confirmed. 아, 특정한 믿음과 가치가 확인되어진다는 거죠. 오직 뭐에 의해서만? Only by the shared social experience of a group. 그 그룹에 공유되어지는 사회적 경험에 의해서만 확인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거 그나마 빈칸 좀 해볼게요. 사회적 확인이라는 것은, 자, 사회적 확인이라는 것은 특정 신념과 가치가 한 집단에 공유된 그 사회 경험에 의해서 확인된다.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처음부터 어려운 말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 문장, 아, 이것도 순서 나올 수 있어. 아, 순서 좀 애매하다. 하지 마. 연결사 나올 수 있어요. For example, 연결사 두 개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사회적 확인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죠. 예를 들어서 모든 주어진 문화는, 그러니까 모든 사회 문화는 cannot prove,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뭐를 증명할 수는 없어? Its religion and moral system. 자신의 종교 그리고 도덕적인 시스템이 are superior to. 아, 이거 참고로 superior to는 뭐보다 우수한이거든요. 이거 라틴 비교급이야. than 쓰면 안 돼. 또 다른 문화의 종교와 도덕적 시스템보다 더 우수하다고 증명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문화 상대주의잖아요. 그치? 우리의 종교나 문화가, 도덕 체계가 너희들의 다른 나라의 종교나 도덕적 체계보다 더 우수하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어요. 문화 상대주의니까요. 문화적으로 다른 거니까요. 그러나 만약에 the members, 그 구성원들이, 그 어떤 한 문화의 구성원들이 reinforce, 강화시킨다면, each other's beliefs and value, 서로 서로의 가치, 믿음과 가치를 강화시킨다면, they, 그것들은, 그래서 they는 이거죠. 어디냐? 종교와 도덕적인 가치는 come to be taken for granted. 어법 주의할게요. 원래 take for granted가 당연하게 여기다. 수동태 쓴 거죠. 당연하게 여겨질 겁니다. 당연하게 여겨지게 된다. 수동태 주의하세요. 어법. 주변 사람들이 "야, 우리 게 최고야. 우리만 우리 잠깐만 우리는 우리 게 최고라 생각하겠죠. 아주 극단적인 예로서 일본은, 아, 일본이라고 해야 되나? 뭐 다문화 다문화 다문화, 아, 어디냐? 다문화가 아니고 다 뭐라고 해야 되지? 어느 나라야? 일부 다처제 있는 나라가 있겠죠. 우리나라가 봤을 땐 그걸 어떻게 도덕적으로 되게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지금 문화적인 상대주의라서 틀린 거예요. 왜? 우리 주변 사람들은 그 나라의 문화가 일부 다처제가 안 좋다고 생각하니까요. 근데 그 문화에서는 원래 그런 게 아니거든요. 당연한 거거든요. 자, 우린 그걸 너무 당연하게 여겨요. 우리 게 더 좋다고.
Those who, 자, 어떤 사람들 fail to accept such beliefs and values. 자, those who가 주어죠. 뭐 하는 사람들, 뭐 하지 못했어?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 그러한 믿음이나 가치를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은 야, 우리께 자기네 집단에게 제일 최고라고 말하는데 야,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run the risk of excommunication. 자, 그래서 컴마 of 이건 즉이야. 이런 거에 위험성을 처하게 되죠. 어떤 위험성이래? Being thrown out of the group. 그 그룹에서 쫓겨나는 위험에 처하게 되죠. The test of whether they work or not. 그래서 they는 뭐야? 그 믿음과 가치가 효과가 있냐 없느냐에 대한 테스트는 is 바로 how comfortable and anxiety free members are. 그 멤버들이 얼마나 편안하고 그 구성원들이 얼마나 편안하고 얼마나 불안함이 없는지에 달려 있는 거죠. When they abide by them. 그래서 they는 구성원들이고요. 이 them은 그것들이 그들을 지킬 때. 이거 돼. Beliefs and values. 이걸 말하는 거죠. 이거를 지킬 때 얼마나 편안하고 걱정이 없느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런 거와 마찬가지죠. 우리 어떤 종교 같은 거 크게 그런 게 많죠. 어떤 사이비 종교. 그 사이비 종교에 있는 사람들은 어때? 자기네 종교가 최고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다른 건 다 아니라고 생각하죠. 다른 종교들 다 사이비라고, 오히려 사이비 종교 사람들이 다른 종교들도 사이비라고 생각을 하죠. In these realms, 이러한 영역에서 the group, 그 그룹은 배우게 됩니다. 특정한 믿음과 가치들, 특정한 믿음과 가치들은 as 처음에 promulgated, 이거 어려운 단어더라고요. 이거 뭐 전파하다, 전파하다래요. 근데 이거니까 전파된 대로겠죠. 뭐에 의해서? 예언가, 설립자, 그리고 종교적인 리더들에 의해서 처음에 전파된 특정한 믿음과 신념들이 얘가 주어지. 그리고 동사가 work야. Work in the sense of reducing uncertainty in critical areas of the group's functioning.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뭐를 불확실성을 감소시킨다는 의미에서 그 그룹의 기능 중, 그 그룹 집단의 기능 중 중요한 영역에 있어서의 불확실성을 감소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뭘까? 효과가 있다. Moreover, 연결사 또 나왔죠? 아까 for example, moreover 연결사 문제. 게다가 as they continue provide meaning and comfort to group members, provide A with B, provide B to A, A에게 B를 제공하다야. 그룹 그 구성원들에게, 집단 구성원들에게 그것들이 계속해서 의미와 편안함을 계속해서 제공을 해줌에 따라서 they 그것들은 또한 become transformed. 그래서 they는 그 뭐야? 그 믿음과 특정한 믿음과 가치들이야. 얘 둘 다 믿음과 가치들. 그 집단에서 공유되는 믿음과 가치들이 그 집단 구성원들에게 의미와 편안함을 계속해서 제공해줌에 따라서 그 집단과 가치, 믿음과 가치들은 또한 뭐가 돼? 뭐로 변형이 돼? 변형이 됨으로써 뭐로? Into non-discussable assumption. 토론할 수 없는 전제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한 전제로 바뀐 거야. 이제 당연한 가정으로 바뀐 겁니다. 비록 they may not be correlated with the actual performance. 그것들이, 즉 그것들이 여전히 믿음과 가치들이죠. 이런 것들이 아마 상호 관계가 없을다 할지라도요. 실제 행위와 상호 관련이 없다 할지라도, 자, 토론될 수 없는 전제로, 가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거죠. 내 주변 사람들이 뭐 나의 집단에 내가 믿고 있는 집단, 그 사이비 종교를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치? 그 사이비 종교의 그 교리는 어떨 거야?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의심을 품으면 안 돼요. 자, 볼게요. 그래서 이거 볼게. Certain beliefs. 이건 선생님은 이거를 이 지문을 사이비 종교로 빗대서 설명했어요. And values. 특정한 믿음과 가치들은 are strengthened. 강해집니다. S T R E N G H S T R E N G 뭐가 틀렸는데? 잠깐만. Strengthened S T R E N G T H E N E D 이렇게 강화가 되어집니다. 뭘 통해서? Through social validation. 계속 옆으로 갈게요. Social validation. 뭐 사회적 확인을 통해서 특정한 믿음과 가치는 강화된다. 이렇게 되겠죠.